예, 안녕하세요 모르오르입니다. 네, 오늘 제 플레이 컨텐츠는 바로 이번에 신규 업데이트된 요일던전 지옥을 깨보려 합니다. 어, 사실 이번에 제가 목요일 금요일 지옥도 해봤는데, 아니 금요일은 안 해봤다. 목요일 지옥을 해봤는데, 와, 챈슬러에서 막혀. 일 라운드에서 그냥 챈슬러가 광휘의 검인가? 그거 쓰니까 태호가 날아가고, 또 룩이 그냥 빛의 방패 쓰니까 와, 크, 목요일을 못 깰 것 같다. 그래서 일단은 어 저희 길드원분들이 토요일 그가 토요일 그 지옥은 쉽다, 쉽다고 그냥 할만하다 하셔서 한번 깨보려 합니다. 일단은 토요일 지옥을 해놓고 차이는 없거든요. 애들이 미친 것 뿐이지. 일단 영웅부터, 영웅부터 맞춰보도록 할게요. 일단 린이 필요하다. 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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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 여기 있다. 제 앞에선 끓으셔야 합니다. 오케이. 다음은 태호는 꼈고, 음, 세인 넣어야 되나? 아니, 세인 안돼. 어, 누구를 껴야 되냐, 또. 블랙로즈 껴야 되겠다. 블랙로즈도 껴주고. 딴 애도 몇 명 있을 텐데? 몇 마리? 어, 어, 진짜 누구 해주지? 없어. 카르마? 카르마 각인데? 오, 카르마 각, 카르마 각, 각 카르마. 어디서 카르마 어딨어? 아, 카일도, 야, 카일 맞다. 카일 껴줘도 되겠다. 오, 여기 있다. 카일 여기 있다. 카일 껴주고, 그리고 오성 카르마. 이렇게 하면 괜찮겠지? 그러면 한번 토요일 지옥 깨, 깨보기 전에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깨보도록 하죠. 자, 토요일 지옥은 과연 어떨지. 일단은 일 라운드 때 이렇게 아리 다섯 마리 젠장을 너무했잖아. 괜찮습니다, 아직. 양 죽어라. 둥둥둥둥둥. 일 라운드 때 세게 가자. 아니야, 이거 아직 쓰면 돼. 얘네 쓰자. 뽕! 오! 안 죽어, 안 죽어. 텅. 나는 다 죽이고 봐야지. 따르릉. 오홍이야. 야잉, 뾰로롱. 토요일 그가. 텅. 다다다다다다당. 어이구. 텅. 얘네가 안 죽어. 와, 잠시만. 절망의 폭풍. 폭풍이야. 야, 안 죽는데? 야씨, 관통기를. 가오야. 증명해볼 것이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씨.
오, 야, 안돼. 블랙로즈가 갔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한 방씩만 먹여라. 뻥. 뻥. 안돼. 린 이제 써줘야 돼. 하. 하. 너무 많이 썼, 아, 실수 잘못 쓴 것 같다. 왠지 후회가 된다. 안돼. 어, 다행이다. 왜 우리 팀에 공격을 안 하니? 됐어. 하, 자, 일 라운드 좀 많이 썼는데, 너 기술을. 깰 수 있으려나? 아, 블랙로즈가 여기서 녹으면 안 되는데. 아야. 아, 이거 사 인기였구나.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laughs> 완전, 완전 귀엽네. 뭔 핵 귀엽냐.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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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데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아, 완전 귀엽네. 차이를. 둥둥둥. 야, 근데 얘네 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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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어. 어, 뭔데 이렇게 귀여워. 아야, 통. 적군임. 옅, 옅. 하오의 하오. 자, 둥둥둥둥둥둥. 아이, 몇 개 뚫렸다. 기다려봐. 여기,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써, 이거 써. 옅, 옅. 갈망. 폭풍이야. 야, 예, 오이, 잠시만. 야, 잠시만. 카일 뚫렸. 안 돼. 안 돼. 카일이 뚫렸어, 젠장. 린마저 뚫리면 안 된다, 씨. 린 뚫리면 답 없어. 어메, 바람. 안 돼. 야, 이거 써야겠다, 씨. 잠깐만요. 다시 처음 다시 할게요. <laughs> 아, 나 이거 큰일 났어.
잘 해낼 줄 알았다.
어씨, 큰일 났어. 잠시만. 아니, 아니, 블랙로즈가 녹아가지고 지금 여기서 살짝 당황했는데, 블랙로즈를 빼야겠다. 블랙로즈가 얘가 워낙 그거라서, 그 삼 턴이라서 다른 애들이 깨야 되는데, 누굴 껴야지? 델론즈! 론즈가, 론즈가. 델론즈 오 인기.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번 써보자. 예측, 예측샷 다 날린다. 하. 이야. 요로롱. 사시미. 병님하라. 와, 오! 세 번 됐어. 이 정도 충분해. 그래, 좀 최대한 많이 때리는 걸로 해야지. 뾰로롱. 뾰로롱. 하오요. 이게 끝이야. 오케이, 이득. 헤이, 뾰로롱. 흥, 예. 델론즈 여기서 녹으면 답 없다.
델론즈 여기서 녹음 다 없다. 잘못 쓴 듯.
죽음을
죽여. 빨리 델론즈가 각성을 해야 돼. 어, 됐다. 근데 야! 난 죽고 보자. 오케이, 일단은 대충 시간 정도 벌어놨으니까 얘 쓰면 되겠다. 으. 나 당황한 거 알지 지금? <laughs> 지금 무지 당황했거든. 갑자기 반딱 이야 이러면서 펑! 오, 씨, 태오. 와, 순간 당황했다. 이앗 이앗. 머리로 때리는 거 완전 귀엽네. 흑익마늘처럼 알려주시고, 다음에 린의 이게 뭐였지? 린 이게 뭐야 이거를. 용린성화. 왜 우리 팀 스킬 안 쓰냐? 썼다. 문제 다음인데 해피가 씨 사기꾼 녀석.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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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축구동 축구동. 매력적인 뒤태 싱크. 어. 전혀 불꽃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제 방어막 다 틀렸지. 오, 안 틀렸어. 지금 지금 됐어. 지금 해야 돼. 지금 지금. 그렇지. 라제 가라제 이렇게 지금 써줘야지. 아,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자, 한번. 야, 조져 조져. 있겠다. 여기까지 있겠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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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야 뭐야. 됐어. 이제 한 번만 더. 아무나 공격 좀 해봐. 됐어, 깼어. 어, 충분하다. 오인기만 더럽게 써주면 돼. <gasps> 야, 씨, 해피 다섯 마리 너무하잖아. 해피 다섯 마리 오바야. 잠깐만, 오이, 씨. 지금 손가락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이업. 발사. 차. 아, 흑인아, 제발. 깨야지. 사십만 원 정도 얻는다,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원해요, 나는. 와씨, 태호가 지금 죽어서. 와씨, 나 순간 놀란 거 알지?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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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와씨, 잠시만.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럽거든? 빨판. 제발. 오! 제발, 제발. 카일, 카일, 형, 카일 형, 제발.
어이씨, 반짝반짝거리는 애가 한 마리도 없어, 지금. 제일 당황스러워. 지금 린 스킬이 좀 헷갈려가지고 지금 린 좀 안 쓰고 있거든요. 네, 지금 되도록이면 이렇게 좀 기술 많은 것만 쓰고. 와, 씨, 오, 저 앞에 두 마리 좀 녹았다. 네 명이지. 아, 얘 몇 마리야?
쏠 것이다.
뭐, 태오 녹았어. 아, 태오, 아니, 활 녹았어. 야, 큰일 났네. 오케이, 제발. 제발. 야, 제발 너 그만 써. 오! 다 녹였! 깼다. 깼다! 와, 씨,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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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얼마 받지, 나? 사십만. 전투 통계. <laughs> 야, 이거. <laughs> 오, 사, 사, 이, 영, 씨, 뭐야, 이거. 친구 미찬가. 친구 없었어. 대박이네. 어, 중간에 잠시 끊긴 현상이 있었지만, 어, 다시 재정비하고 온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토요일 극악을 깨보았는데요. 어, 토요일 극악이, 음, 그 타격기가 오 인 타격기가 좀 많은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번에 사왕을 좀 많이 끼고 돌아다녔는데, 다음에는 다른 오인기 공격 있는 영웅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있나? 오인기 공격하는 애들이? 어, 왜 이래, 이거. 몽길 왜 들어가줬어, 저기. 헤이, 헤이, 왜 몽길? 어이씨, 놀랬네. 몽길 들어가줬어요. <laughs> 어, 그러면, 다음에는, 뭐, 그, 일단 일반 영웅들로 구성된 그런 덱으로 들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올라온 영상과 같이 제 공지사항 몇 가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 인스타그램이 있습니다. 뭐, M, 일단 아래 링크나 거기 뜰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 아니면 지금 자막에 제 인스타그램 닉네임이 뜰 거고, 그 다음에 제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습니다. 제 페이스북 페이지에 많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모르오르 와이티라고 돼 있으니까 좀 많은 팔로우 그럼 부탁드릴게요. 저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홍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